현 대입에서의 의약학 계열 쏠림 현상이 편입학 최상위권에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모든 이슈의 시발점입니다. 2023년에는 대학 중도 탈락자들이 늘어나면서 최상위권 연고대에서도 편입 모집 정원이 급증했습니다. 연고대 합산 지난해보다 30% 증가했는데 특히 중도 탈락과 직접적 연관이 있는 일반 편입의 모집 인원이 증가했습니다. 또 자연계열의 모집의 변화가 눈에 띄는데 이는 약대의 6년제 전환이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것으로 예측됩니다. 앞으로도 의약학 계열 블랙홀 영향과 통합수능 교차 합격으로 인한 자퇴 증가 등으로 인해 향후 몇 년간은 모집 인원 증가가 기대됩니다. 2024년 대학 편입도 많은 것들이 달라지고 있습니다. 편입이 80여일 남은 지금 주의해야 할 요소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2024년 편입은 극호황기입니다. 인서울 상위권 대학교 학생들이 너도나도 대학을 떠나고 있거든요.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인서울 대학의 정시 선발 비율이 40% 이상으로 높게 유지되고 있어요. 작년에는 서울 주요 대학의 모집 인원의 40% 이상을 반드시 정시로 뽑도록 하는 정책이 실시되고 있거든요. 게다가 수능에서 킬러 문제를 뺄 것이라는 발표가 이어지면서 더 좋은 학교를 가려는 학생들이 다시 수능을 보기 위해 대학교를 떠나고 있는 거죠. 실제로 올해 수능을 접수한 N수생 비율은 역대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두 번째는 의대 열풍으로 인한 메디컬 계열 쏠림 현상입니다. 의대 선호도는 항상 높았지만 갈수록 높아지고 있어요. 최근에는 이공계 인재 양성을 위해 만들어진 영재학교 졸업생조차 대부분이 의대로 빠져나가 문제가 될 정도였죠. 이런 현상은 특히 상위권 대학 학생들에게 영향을 주겠죠. 메디컬 계열로 진학하려는 상위권 학생들이 많아지면서 스카이 학생들의 중도 탈락자는 1000명이 넘었고 그중 연고대는 신입생 10명 중에 1명이 학교를 떠나고 있는 수준입니다. 이걸 반대로 생각하면 인서울 상위권 대학의 빈자리가 늘어났고 그만큼 편입자리는 많아졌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작년 연고대 편입 선발 인원은 30%가 증가했고 인서울대학 전체 편입 인원은 8.4%가 증가했거든요. 인서울대학 편입 노리는 분들은 올해 무조건 사활을 걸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약대는 원래 PEET라는 시험을 통과한 사람이 편입을 통해서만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제도가 폐지되고 2022년부터 수능으로 입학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죠. 그렇게 약대 편입은 사라졌었는데요. 올해 이 약대 편입이 다시 시작됩니다. 약대가 있는 전국 37개 대학 중 10개 대학이 편입 선발 계획을 발표했는데요. 경희대, 단국대 천안, 이화여대, 중앙대, 전남대, 전북대, 충북대, 우석대, 인제대, 제주대입니다. 약대 편입 전형은 의학계열 편입과 같아요. 주로 1단계에서 공인영어와 GPA를 보고 2단계에서 1단계 성적과 필기, 면접을 보는 편입니다. 약대를 준비한다면 필기시험은 생물과 화학을 공부하고 GPA는 95점 이상, 토익은 980 이상 준비해야 하니 참고하세요.
2020년 교육부는 첨단학과 신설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급변하는 사회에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도록 대학별 첨단학과를 신설해 이 분야 학생 정원을 늘리겠다는 것이었죠. 2021학년부터 8,000명을 증원하겠다고 발표했는데 이 부분이 편입에 대혼란을 불러왔습니다. 첨단학과 신설로 늘어난 정원을 편입 정원으로 대체하기로 했거든요. 대학은 선발할 수 있는 인원이 정해져 있어서 신설학과가 생기면 기존 학과별 인원을 줄이거나 편입 선발 인원을 줄여서 조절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대학 정원만 두고 보면 제로섬 게임이 되는 거죠. 실제로 첨단학과 신설 여파로 한양대, 고려대, 성신여대, 서울과기대, 시립대 등이 편입 인원을 이미 줄인 바 있습니다. 이미 적용한 대학은 추가적으로 인원을 줄일 가능성이 적어졌지만 아직 적용하지 않은 대학은 언제 적용하느냐에 따라 편입 선발 인원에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여기서 편준생들이 알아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 첨단 신설학과 이슈는 일반 편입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매년 고정된 인원을 뽑는 학사 편입과 달리 일반 편입은 빈자리가 얼마나 생기냐에 따라 모집 인원이 변경되거든요. 전체 모집 인원의 변화는 이 일반 편입 모집 인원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인문계 편입 인원에만 영향을 미칩니다. 대학 입장에서는 취업이 잘 되는 이공계열을 선호하거든요. 전자공학과, 기계공학과 등의 인원이 변경될 확률은 극히 낮겠죠. 실제로 고려대는 2021학년도에 편입 인원을 조정할 때 인문계열 인원만 줄였습니다. 그래서 첨단학과 신설은 인문계열 편입 선발 인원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측됩니다. 작년부터 시작된 경찰대 편입은 인기가 뜨겁습니다. 사관학교를 포함한 특수대학 중 유일하게 편입을 실시하고 있어 이 분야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에게는 좋은 기회거든요. 또 경찰대는 신입학으로 가려면 연고대 수준의 수능 성적을 받아야 갈 수 있는 곳이라 편입을 노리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대학생들이 지원할 수 있는 전형은 일반 대학생 전형인데요. 작년에는 25명 뽑는데 1299명이 지원해 경쟁률이 52대 1이었습니다. 다른 대학과 달리 8월 말에서 9월 초에 원서 접수를 하고 11월 중순 필기시험을 시작으로 체력, 면접을 순차 진행하고 있어요. 1차에서 영어, 언어 논리 두 가지 시험을 보는데 사람들의 예상과 달리 편입 영어는 다소 쉽게 나오고 논리시험은 연고대 편입 논술 시험급으로 출제되었어요. 그래서 올해 경찰대 편입시험 준비하는 학생들은 논리시험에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전형에 변경사항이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체력검사 방법이 변경되었거든요. 지난해에는 악력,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50m 달리기, 왕복 오래 달리기 이렇게 5개 종목을 평가하고 종목별 점수를 더했는데요. 올해는 허들, 매트, 장벽 넘기, 더미 끌기 등 7가지 항목을 수행하는 코스를 순환해 5분 10초 이내로 통과해야 합니다. 작년보다 체력 검정이 더 중요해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 경찰대 편입 준비하시는 분들은 체력 단련에 좀 더 비중을 두고 준비하시기 바랍니다.